안녕하십니까. 열일안차 안석훈입니다. 2020년 5월 11일 월요일 미국 증시 마감 시황과 특징 종목입니다. 먼저 3대 지수 확인하겠습니다. 코로나19 재유행 우려에도 기술주의 강세로 3대 지수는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다우는 전일 대비 0.45% 하락한 24,221.99포인트로 마감했고요. 나스닥은 전일 대비 0.78% 상승한 9,192.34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S&P 500은 0.01% 상승한 2,930.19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나스닥은 6거래일 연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다우는 30개 종목 중 18개 종목이 하락했고 나스닥 100은 103개 종목 중 52개 종목이 상승했습니다. S&P 500은 505개 종목 중 158개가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시장별 요약 확인하겠습니다. 미국은 한국과 중국, 독일 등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증가함에 따라 코로나19의 재유행 우려가 심화되면서 장 초반에 하락세로 시작했습니다. 이에 항공, 여행 등 소매업체들의 주가가 대부분 약세 출발했는데요. 장중 대형 기술주의 강세로 낙폭을 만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들 대형 기술주들은 코로나19 이후에 지배력이 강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큰 폭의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의 통화정책 완화 움직임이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신호로 영향을 미쳤는데요. 반면 미국 정부의 중국에 대한 비판적인 언급은 지속되었습니다. 4월 컨퍼런스 보드 고용 추세지수는 43.43을 기록하면서 1, 2월에 100 이상을 기록한 후에 3월부터 폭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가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추가 감산 소식에도 불구하고 코로나19 재유행 우려에 전일 대비 2.4% 하락한 24.14달러로 마감했고요. 금 가격은 경제 회복 기대감과 달러 강세에 따라서 전일 대비 0.9% 하락한 1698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유럽과 아시아는 모두 코로나19 재유행 우려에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독일 닥스 지수가 전일 대비 0.73% 하락했고 프랑스 까크 40 지수가 1.31% 하락한 데 반해 영국의 FTSE 100 지수는 0.06% 상승 마감했습니다. 아시아의 중국 상하이 종합지수는 0.02% 하락했고요. 반면 일본의 니케이 225 지수는 1.05% 상승했고 홍콩 항생지수도 1.53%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어서 섹터 현황 및 특징 종목 확인하겠습니다. 섹터의 경우 4개 섹터가 상승했고 7개 섹터가 하락했는데요. 건강관리가 1.67% 상승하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 IT가 0.7% 상승했고요. 반면 금융은 1.94% 하락하면서 가장 부진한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이어서 에너지가 1.69% 하락했습니다. S&P 500 중 상위 10개 종목 현황을 살펴보면 제약 유통업체인 카디널 헬스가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고요. 다음으로 제약업체인 버텍스 파마슈티컬즈, GPU 및 CPU 업체인 AMD, 제약업체인 에브비, 생물제약업체인 바이오젠, 채권거래 플랫폼 업체인 마켓 익시스 홀딩스, 생명공학 업체인 길리어드 사이언스와 엘렉시온 파마슈티컬즈, 투자정보 업체인 MSCI, 그리고 심혈관 의료장비 업체인 에비오메드가 상위 10개 종목에 랭크되었습니다. 반면 S&P 500 하위 10개 종목 현황을 살펴보면 스포츠웨어 업체인 언더아머가 가장 부진한 수익률을 보였고요. 이어서 소프트웨어 업체인 얼라이언스 데이터 시스템즈, 화장품 업체인 코티, 호텔 및 리조트 전문 리츠인 호스트 호텔스 앤 리조트, 쇼핑센터 전문 리츠인 킴코 리얼티, 경량금속 업체인 호멧 에어로스페이스, 사무실 전문 리츠인 보나도 리얼티, 역시 사무실 리츠인 SL 그린 리얼티, 그리고 산업용 장비 업체인 플로우서브가 S&P 500 하위 10개 종목에 랭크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주요 특징 종목 확인하겠습니다. S&P 500 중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한 제약 유통업체인 카디널 헬스는 전일 대비 6.74% 상승했습니다. ticker는 알파벳 세 글자 CAH이고요. 장 시작 전 발표한 2020 회계연도 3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상회한 영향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11.2% 증가했고 EPS는 1.9% 증가했습니다. 코로나19 영향으로 의약품 수요 증가가 실적 개선의 주 원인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에 동종업체인 맥케슨이 3.15%, 아메리소스 버겐이 2.9% 각각 상승 마감했습니다.
반면 S&P 500 중 가장 부진한 수익률을 기록한 스포츠웨어 업체인 언더아머는 전일 대비 10.52% 하락했습니다. ticker는 알파벳 두 글자 UA이고요. 장 시작 전에 발표한 2020 회계연도 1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하회한 영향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22.5% 감소했고 EPS는 적자 전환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매출이 크게 부진했고요. 이에 따라 감원과 비용 절감 등을 추진했지만 손실이 발생하면서 주가는 크게 하락했습니다. 애프터마켓에서는 1.25% 상승 중입니다. 다음으로 극장 체인 업체인 AMC 엔터테인먼트 홀딩스가 전일 대비 29.76% 상승했습니다. ticker는 알파벳 세 글자 AMC이고요. 아마존닷컴이 동사 인수에 관심을 표명하며 미팅을 진행했다는 보도 때문인데요. 아마존닷컴은 이러한 보도를 부인했습니다. 애프터마켓에서도 4.7% 상승 중이고요. 이어서 인산염 비료업체인 모자익이 전일 대비 5.79% 하락했습니다. ticker는 알파벳 세 글자 MOS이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동남아시아의 비료 수요 악화 등으로 비료 업체들의 가격 회복이 어려울 것이라고 분석하면서 동사의 투자 의견을 시장 수익률 하회로 하향 조정한 영향입니다. 더불어서 투자 의견을 하향한 동종업체인 CS 인더스트리 홀딩스가 5.41%, 뉴트리엔이 2.53% 각각 하락 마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료진단기기 업체인 퀴델이 전일 대비 31.75% 상승했습니다. ticker는 알파벳 네 글자 Q, D, E, L이고요. 동사의 코로나19 항원검사 방법이 FDA의 긴급 허가를 획득했다는 소식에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애프터마켓에서도 8.78% 상승 중이고요. 코로나19 재확산 우려로 제약업체들의 주가가 금일 강세를 보였습니다. 모더나가 12.91%, 버텍스 파마슈티컬즈가 5.03%, 에브비가 4.69%, 바이오젠이 4.46%, 그리고 길리어드 사이언스가 4.27% 각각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상으로 2020년 5월 11일 월요일 열일한 차가 전해드리는 미국 증시 마감 시황과 특징 종목이었습니다.